원래는 내가 소고기가 너무 비싸서 일 년에 몇 번 사 먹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미우는 좀 비교적 자주 가는 것 같아. 어느 식당에서나 이런 컨셉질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아, 앞으로 이거 시즈오카산으로 좀 준비를 하든지 하겠다고. 당연히 빈말이겠지. 여기보다 더 비싼데도 시즈오카산 와사비 쓰기 아마 조금 부담될 거야. 그리고 내가 아까 자주 간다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비교적 뭐 소고기집 중에 내가 비교적 자주 간다는 얘기지 미우 자체가 자주 갈 수가 없어요. 예약이 뭐 몇 달씩 꽁꽁 밀려있더라고. 이번에도 그나마 이게 취소 자리 나온 걸 잡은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그 거리두기 단계 올라가면서 여섯 시 넘어서는 이제 두 명 이상 못 모이게 되면서 이제 예약 변동이나 뭐 캔슬 이런 게 좀 생기다 보니까 그런 거나 잽싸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올 수 있지. 사실 내가 정상적으로 예약한 거는 거의 한 두 달 전에 잡은 건가. 그런데 그것도 이미 구월 거 예약을 했나 그래. 아무튼 미우에 오면은 거의 스타트는 요걸로 끊지. 우설. 우설 같은 경우에는 요정도 두께 되는, 그리고 이런 스타일의 우설은 다른 소고기집에서는 거의 만나보기 좀 힘든, 많이 차별화되어 있는 부위다 보니까 미우 예약할 때는 거의 무지성으로 예약하는 게 우설 이 인분. 확실히 다른 부위에 비해 조금 더 강한 향도 향인데 우설은 역시 식감이 매력이 개질이잖아. 사실 뭐 이런 식감은 일본의 야끼니쿠 집들 그런 경우에는 조금 흔하게 맛볼 수 있는 거긴 한데 한국에서는 이런 게 워낙 없으니까 진짜 독보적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우설 먹고 싶다 생각하면은 바로 미우 가고 싶다가 되는 거고, 미우 가고 싶다 생각하면은 어 우설 먹고 싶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갈 때마다 꼭 시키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이 안심도 미우에서 주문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거가 이제 보통 숙성을 조금 길게 잡아서 그 육향이 진한 거를 내가 좋아한다 그랬잖아. 근데 이날 같은 경우에는 안심이 그 육향이 진한 거보다 식감이 엄청 좋더라고. 약간 모찌 같은. 이날 뭐 전반적으로 코스가 뭐 식감 자극 코스 뭐 이렇게 명명할 수 있겠네. 사실 뭐 다른 부위들도 다 식감이 좋았다 이게 아니고 애초에 예약 가능한 인원이 두 명밖에 안 되니까 먹을 수 있는 부위가 별로 없거든. 그러니까 이날 먹은 것도 우설이랑 요 안심이랑 차돌박이밖에 없어요. 근데 그 중에 두 개가 식감이 압도적이었다. 그래서 뭐 식감 자극 코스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사실 이렇게 썰어가지고 각 단면을 또 구워주는데 지금 방금 되게 클로즈업해서 보여줬던 가생이 부분이 있잖아. 거기가 좀 얇아가지고 더 안 굽고 그냥 그 부분만 내가 집어 먹었거든. 근데 그 부분이 베스트 식감. 좀 더 익힌 것들은 좀 더 단단해지기도 하고, 그리고 저 표면이 모든 면이 이렇게 다 드라이해지니까 아까 먹었던 그 가생이 부분, 그 한쪽이 오픈돼 있었잖아. 거기가 제일 좀 몰캉몰캉하고, 아, 그 몰캉몰캉하다는 게 왜 덜 익은 고기 질겅거리는 그거랑은 또 달라요. 되게 이게 쫀득쫀득하다 그래야 되나? 진짜 아까 모찌라고 얘기한 게 찰떡이랑 조금 비슷한 식감이기 때문에 얘기한 건데, 그러면서도 이로 되게 부드럽게 자를 수 있는, 이로 씹으면서 되게 부드럽게 자를 수 있는 식감이어서 이날 식감이 진짜 좋았다. 근데 육향은 조금 빠지는 게 이제 사장님 말 들어보니까 이게 원육은 역대급으로 좋은 거래. 그러니까 내가 그동안 와서 먹어본 것들 중에 이게 가장 압도적으로 비싸고 제일 좋은데 숙성 기간을 그동안 먹었던 거에 비해서 조금 짧게 가져갔다고 하더라고. 아마 이게 지방이 좀 더 많았나 봐. 사실 내가 다른 소고기집을 애초에 자주 가지도 않지만 가서 또 안심은 잘 안 시키는데 미우 와서는 꼭 안심을 시키게 돼. 그리고 저 개인용 집게가 있어요. 원래 미우 시스템 자체가 무조건 전부 다 뭐 사장님이나 점원들이 구워주는 게 아니고 이제 한가할 때 구워주는 거, 그리고 이 안심처럼 두꺼운 고기들은 앞에 좀 초벌해주는 거, 요 정도 해주는 거고, 나머지 이제 다들 바쁘실 때 이럴 때는 본인이 알아서 굽는 거거든. 그동안의 영상에서 항상 사장님이 다 구워줘가지고 아마 뭐 이거 갔을 때 왜 나는 안 구워주냐 이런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을까봐 얘기하는 거야. 근데 그동안에 갔을 때는 이게 여기가 콜키지가 싼가? 내가 그 술을 안 먹으니까 그걸 잘 모르겠네. 근데 술 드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 그런 분들은 이제 먹는 속도가 되게 느리다 보니까 점원분들이나 사장님이 좀 되게 한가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테이블 거의 전담해서 구워주는 거고, 원래는 이제 비는 시간에는 내가 알아서 뒤집고 구워 먹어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인원이 적을 때, 그리고 먹을 수 있는 양이 적을 때는 무조건 그 세 가지를 먹으라 그랬잖아. 우설, 안심, 그리고 차돌박이. 사실 요 차돌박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예전에 이 김치랑 잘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여전히 저 김치랑 같이 먹었을 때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진 않거든? 근데 또 저 김치 없이 먹어보면은 꽤 심심하더라고. 아무래도 그리고 이게 한우다 보니까 먹다 보면은 되게 물려요, 느끼하고. 근데 안타깝게도 미우가 어떤 요리나 반찬 같은 거에 크게 강점이 있진 않은 것 같아서 그 입가심이 좀 안 되는데 그걸 해줄 만한 게 저 김치인 거지. 그리고 그 물리는 맛 때문에 내가 양념을 하나 먹어보려고 양념고기를 주문하고 싶었는데 배가 불러서 이제 다른 부위로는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그 양념에다가 차돌박이를 저렇게 살짝 담가서 이렇게 양념구이를 해주셨어. 사실 그 세 가지 부위가 다른 고깃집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강점이 있어. 퀄리티 같은 게 되게 강점이 있어서 그 세 가지를 추천을 하긴 하는데, 꼭 마지막에 이 차돌박이를 먹게 될 때쯤 되면은 입이 물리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되게 기름지니까. 그러니까 먹는 양이 좀 되는 사람들은 그 이 세 가지 외에 중간에 양념 부위 하나를 좀 섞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차돌박이 먹기 전에 달콤 짭조름한 저 양념되어 있는 뭐 살치살이나 채끝 이런 거 있거든. 그런 걸 한번 이렇게 섞어주는 게 끝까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 요 양념 같은 경우에 그 양념 자체의 맛도 그렇고 저 담갔다가 굽는 방식도 그렇고 뭔가 좀 일본 야끼니쿠 같은 느낌이 있는데, 그거랑 한국의 뭐 갈비 양념이랑 조금 그 중간쯤 되는 그런 정도의 염도랑 당도라서 약간 스키야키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계란 노른자가 괜히 마려운 시점, 그 시점에 계란 노른자가 들어간 라면을 주문을 했지. 그리고 이 라면이야말로 그 느끼함을 마지막에 이렇게 물리쳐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존재거든. 그리고 꽤나 매운 라면이기도 하고. 그리고 원래 차돌박이 먹다가 라면 주문하면은 사장님이 먼저 물어봐. 한 몇 조각 이렇게 남겼다가 라면에 넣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보통 그렇게 말을 하면은 그냥 차돌박이 생을 가져가서 넣어주신단 말이야. 근데 내가 그렇게 먹어보니까 그거보다 오히려 불판 위에 구워졌던 거 라면에 넣어서 얹어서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구워진 걸로 넣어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비주얼도 거의 뭐 이거 차돌 짬뽕이야. <laughs> 거의 이게 구워진 차돌이 올라가 있으니까 맛도, 맛도 조금 그 국물에서 나는 맛도 약간 불맛 같은 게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이거 나름 개꿀팁. 그러니까 원래로라면은 그냥 생 차돌박이를 라면에 넣어주다 보니까 요 맛이 안 나요. 그러니까 미우에 가는 사람들은 이 영상 보고 가면은 저걸 꼭 요청을 하라고, 구워서 넣어달라고. 그리고 사실 차돌박이 먹다 보면은 라면이 먹고 싶을 수밖에 없는 게 저 김치가 진짜 라면이랑 미친 듯이 잘 어울리거든. 이거 차돌 김치 라면 삼합 거의 진짜 못 참는 조합. 이거 사진이 색감이 진짜 무슨 차돌 짬뽕처럼 나와서 한번 찍어봤고, 그리고 가격이 좀 이상해. 너무 적게 나와. 진짜 배불리 먹었는데. 사실 이 메뉴판을 보면은 각각의 메뉴들을 가격이 그렇게 낮아 보이지가 않거든? 근데 이상하게 다 먹고 이제 영수증을 받아보면은 너무 싸. 그래서 혹시라도 뭐 내가 유튜브 촬영을 했던 적이 있어서, 아니면은 그 이제 사장님이 실학고 오셔서 막 서비스로 고기 값을 막 뺐나 하고 이렇게 보면은 다 찍혀 있어. 사실 여기가 그냥 고기만 놓고 봤을 때, 고기의 절대적인 맛만 놓고 봤을 때도 다른 고깃집들에 비해 난 여기가 좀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는데, 가격마저 다른데 거의 반값? 반값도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비슷한 양을 비슷한 만족도로 먹었을 때. 아, 물론 만족도라는 것도 고기만 놓고 봤을 때 얘기인 거고, 사실 여기가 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반찬이나 요리류가 조금 그 약점으로 잡히기 때문에 전체 코스, 이 코스 메뉴는 아니니까 코스라고 얘기하긴 뭐해도 전체 식사의 만족도가 그런 비싼 곳들에 비해서 뭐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뭐 가격으로 그게 다 용서가 되기도 하고, 뭐 고기 매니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중요하겠냐고. 뭐 이미 예약이 너무 어려워서 나마저도 고통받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추천할 걸 안 할 수는 없잖아. 소고기는 뭐 미우 미만 잡. 끝.